안녕하세요, 아울디자인입니다. 이번 현장은요, 사십이 평 아파트예요. 이번 공간을 설계한 우리 니콜라스 소개 한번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니콜라스입니다. <laughs>
<laughs> 니콜라스가 이번 공간 어떻게 설계했는지 우리 시청자분들께 간략하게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거주 인원이 사 인이고요.
사 인이요? 삼 인 가족 아니었나요?
강아지까지.
아, 강아지까지!
<laughs> 신축 아파트고요. 기존의 주방이 너무 협소하고 중구난방으로 조금 라인 정리가 안 맞는 게 있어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디자인한 현장입니다.
아, 정말 기존 현장과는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만들어졌는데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아, 현관이 기존과 좀 바뀌었는데 어떤 형식으로 만든 거예요?
원래 기존에는 앞쪽에 팬트리 공간이라고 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 철거를 하고 현관의 크기를 조금 넓혔습니다.
고객님이 아무래도 수납보다는 공간이 좀 넓었으면 좋겠다.
네. 맞아요.
가족이 좀 적기 때문에 여기를 과감하게 철거를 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철거하면서 얻을 수 있는 베네핏은 뭐가 있죠?
원래 기존에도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 들어가서 스윙 도어 형태였거든요. 고객님이 니즈가 슬라이딩 형태를 원하셨어요.
아, 슬라이딩 도어. 삼 인 가족이 사실상 거주하는 거잖아요, 강아지 제외하고는.
네.
그럼 이 정도 신발장만 있어도 충분하긴 해요.
충분합니다.
미니멀리즘을 추구하시는 고객님이시다 보니까 이 공간을 좀 더 넓게 쓰시길 바라셨어요.
네.
그러니까 딱 확실히 터지니까 개방감 자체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거울이 여기 있어서 공간도 훨씬 더 확장감 있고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조명 너무 예쁘다.
네.
누가 고르셨어요?
요거는 옛날에 현장에 했던 데서 거기서 너무 고객님이 마음에 든다고 하셔서 그 똑같은 걸로 주문하셨습니다.
음, 아, 아 진짜요? 이거 엄청 비싼데.
<laughs>
<laughs> 아, 여기 중문을 원래 여닫이였는데 이걸 슬라이딩으로 바꿨군요.
네, 맞습니다.
하, 근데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여기 이 라인부터 여기 이 도어가 문이 탁 닫혔을 때 보이시죠? 여기 프레임. 프레임이 조금이라도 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만큼 파놨잖아요. 이 섬세함 디자인에 딱 적용하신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이어져 보이니까 라인 정리도 정말 정돈이 되면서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복도를 건너서 어딜 가볼까요?
주방으로 바로 가시죠.
주방으로 가러 가보죠. 와, 여기 기존 주방 맞나요?
<laughs> 맞습니다.
자, 여기 기존 주방이 어땠는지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기존에는 짧은 아일랜드가 가운데 쪽에 있었고 양옆으로 뭐 냉장고장이라든지 우측 공간에는 또 알파룸이라 열려 있었고요, 공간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다 철거해내고 싹 다 이제 라인을 다시 잡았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렇게 표현을 해놓으니까 주방 자체가 unbelievable 합니다. 정말 넓어 보여요. 확실히 딱 들어왔을 때 느낌이 완전 다른 집 같아요.
우선은 요 고객님이 처음 보시고 엄청 실망을 하셨거든요.
아, 새 집인데, 신축 아파트인데 어?
네. 네.
왜 이렇게 집이 좁은 거야? 팔십 평대라고 해서 왔는데 집이 너무 좁으니까 깜짝 놀라신 거죠.
네. 네.
그래서 우리에게 의뢰를 해주셨죠.
네.
어떻게 했는지 우리 시청자분들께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우선은 양쪽에 이런 불필요한 부분들, 철거될 수 있는 부분들은 다 철거를 했고요. 처음부터 다시 다 셋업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주방을 싹 다 드러내고 다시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 여기 기둥벽이 있는 부분도 보세요.
멍장이에요, 멍장. 도어가 안 열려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도어처럼 이렇게만 보여도 공간이 훨씬 더 넓어 보인다는 거죠. 기존에 여기에 하부장이 있었는데 굳이 그 하부장이 아니라 여기를 냉장고 장부터 일자로 셋업을 해보니까 확실히 공간이 안정감이 있잖아요. 그리고 전면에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여기도 사실은 여러분들 자, 터닝 도어가 있어요.
네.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있고요. 만약에 이 터닝 도어가 덩그러니 있었으면 공간이 절대 예쁘게 나올 수가 없었어요. 정리가 안 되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 정리의 필요성이 왜 중요한지를 이번 공간을 통해서 확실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는 장식장 겸 하부장이 있네요. 아, 요거 너무 깔끔하다. 어, 불을 켜니까 또 완전 다른 공간이 됐어요.
네, 여기가 이제 주방의 좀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도 조명이 딱 나오니까 여기는 완전히 술 마시기 좋은 거예요.
네. <laughs>
이게 느낌이 불 다 꺼놓고 이것만 탁 켜놓고 와인 딱 마시면은 분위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분위기 때문에 조금 전구색으로만 지금 계획을 했거든요. 좀 사용하시는 거는 좀 밝고 이쪽은 좀 무드 있게 그런 식으로 지금 계획을 했습니다.
음. 참 이 가벽이 해주는 역할이 많다. 이 조명에 대해서 퍼지는 빛 각도도 이 가벽으로 다 제어가 되니까 저보다 낫네요. 청출어람.
<laughs> 고객님께서 딱 복도에서 들어왔을 때 주방이 너무 오픈되어 있는 것보다는 약간 막아줬으면 좋겠다고 말씀 주셔가지고.
아, 그니까 요게 또 팁이네. 원래 여기 기둥벽이 없었잖아요.
그쵸, 그쵸.
이 기둥벽을 지금 여기까지 늘린 이유가 고객님이 좀 더 복도에서 들어왔을 때 프라이빗한 주방을 원하셔서 이 가벽을 세웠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 프라이빗에 또 하나 포인트가 있는 게 바로 이 유리예요. 이 유리가 있음으로써 공간은 닫혀서 프라이빗해 보이지만 또 개방감도 이 유리를 통해 살릴 수가 있는 게 이런 섬세함이 확실히 공간을 훨씬 더 재미있게 표현한 것 같고, 아일랜드 여기 총 길이가 몇인가요?
네, 삼천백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아일랜드 식탁 만들 때 삼천이 넘으면 확실히 공간이 쓰임새가 좋아요. 근데 삼천 미만은 아무래도 공간 쓰기가 다소 불편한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널찍한 아일랜드를 쓰고 싶다면 반드시 삼천을 넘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네,
그리고 여기 길이는 몇인가요? depth는?
천백입니다.
요 depth는 제 기준에선 천오십 이상이면은 좋은 것 같은데 여기는 공간이 조금 더 나오다 보니까 천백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동선은 몇인가요?
여기는 지금 딱 천 띄었습니다.
천이 제일 좋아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레이아웃을 표현할 때는 구백까지도 만들긴 하는데 구백도 약간 좁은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네. 네.
천 정도만 되면요, 여기서 한번 보여주세요. 이 문을 이렇게 열었을 때 충분하죠, 여러분들. 이렇게 쓸 때도 충분하죠. 그리고 반대쪽에서 또 냉장고를 이렇게 열었을 때 충분하죠. 아, 잠깐만, 이거 냉장고 되게 비싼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아일랜드가 있고 바로 식탁이 있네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기존 주방 이미지 한번 탁 띄워주세요. 완전히 달라졌죠? 자, 이런 식으로 구성도 했는데 전 되게 또 좋은 게 이 페인트 컬러가 너무 좋아요. 어디 거죠?
요거는 발페인트의 발레나 제품입니다.
음, 우리 되게 자주 쓰는 페인트 제품인데 약간 그레이 색깔로 표현했는데 이게 낮에는 또 느낌이 다르고 밤의 느낌도 완전 다르잖아요.
네. 낮이랑 밤이랑 빛 들어오는 거에 따라서 색깔이 엄청 달라 보여서 되게 무드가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material 샘플 같은 거 고를 때 그냥 눈에 보이는 거 이거 주세요 라고 하지 말고 이거를 여러 가지 뭐 조명에도 비춰보고 여기 톤 자체가 다를 수도 있잖아요.
네.
아니면 채광이 엄청 잘 들어오는 데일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 군데서 material들을 다 비교를 해봐야 내가 원하는 컬러를 찾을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항상 고민하셔서 컬러 선택을 하시는 것을 포인트로 짚어드릴게요. 자, 그렇게 쭉 있는데 여기가 거실이네요. 거실에 이건 뭐예요?
세라믹입니다.
아, 근데 확실히 이렇게 톤이 이어지는데 이 색깔이 딱 들어가니까 tone and manner가 탁 이어지는 게 깔끔한 것 같아요.
너무 이제 심심하지 않게 좀 톤도 맞추면서 세라믹으로 들어가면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어서
조명의 밸런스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인치 매립등에다가 간접을 기역자로 돌려서 최대한 간접으로 공간을 무드 있게 표현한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간접이 정말 좋은 게 이 공간 자체를 되게 우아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간접은 저는 다다익선인 것 같습니다.
아, 그거 저번 디자이너가 한번 얘기했는데 따라하신 것 같은데? 자꾸 유튜브 보고 따라하신 것 같은데. 주면은 공간을 훨씬 더 좋게 만들 수 있다.
네.
간접은 다다 직선이다. 자기만의 색깔을 좀 찾아보세요. 아. 바닥도 타일인데, 아, 타일 너무 예쁘다 이거.
네. 타일은 육백각 제품입니다.
근데 여기 단을 이렇게 올려놨잖아요.
네.
올려놓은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고객님께서 스피커를 사용 중인 게 있으셔서 바닥에다가 이제 스피커 두시라고 단을 만들었습니다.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또 매립 많이 하잖아요.
맞습니다.
여기 왜 매립 안 했어요?
여기는 매립하게 되면 공간 자체를 너무 잡아먹어서 여기는 그냥 매립을 따로 안 하고 진행하는 걸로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게, 공간에 티비를 저희가 일반적으로 매립을 많이 하잖아요. 매립을 할 때는 공간이 대략적으로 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필요해요. 그런데 십삼 센티미터를 포기하고 이 디테일을 완성시킬 거냐, 아니면 공간을 좀 더 넓힐 거냐, 이 선택이거든요. 스페이스를 좀 더 넓히고 싶다면 매립보다는 이런 식으로 가도 충분히 깔끔합니다. 와, view도 너무 좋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 딱 앉아서 커피 한잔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소파가 기가 막히잖아요. <laughs> 이 소파는 부클레 소파인데, 이 부클레 소파 같은 경우는 사실 천구백사십 년도에 굉장히 유행하던 소재인데 요즘 다시 되게 핫해진 것 같아요.
네. 네.
이번에 밀라노 페어를 가봐도 이 부클레 소재로 셋업되어 있는 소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만큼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상품인 것 같은데, 이 소파는 어디 건가요?
이거는 페르손 소파입니다.
음, 페르손의 부클레 소파니까 여러분들 좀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은 요번에는 어딜 가볼까요?
이번엔 안방으로.
아, 마스터룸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히든 도어. 이 끝에 라인도 깔끔하게.
네.
와, 안방은 그냥 기본이네요.
네.
<laughs> 아, 신축이라서.
여기가 신축 현장이라서 네, 저희가 방은 최대한 좀 공사나 이런 거를 덜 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말씀드렸거든요.
아, 그쵸. 신축인데 뭐 굳이 다 건드릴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좋은 제품 있는데 그걸 다 건드리는 건 비합리적인 행위죠.
그런 데서 이제 비용 절감을 하고 공용부에 저희는 좀 더 집중하는 방향으로 했습니다.
아, 그래서 주방 거실이나 이런 데는 이제 좋은 페인트도 쓰고 좋은 소재들을 많이 쓰면서 이 공간의 비용을 좀 합리적으로 풀었다.
네, 맞습니다.
이 마루는 어디 건가요? 원래 기존 신축 현장 마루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 마루도 그냥 기존에 깔려있던 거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한 거고, 네, 그래서 컨디션 보고 여기는 유지해도 되겠다 싶어서 고객님께 말씀드렸어요.
음, 근데 되게 깔끔한데요? 어. 근데 이거 바닥 단차에 되게 잘 맞췄다.
근데 이게 사실 맞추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왜냐면 타일은 더 높고 마루는 더 얇거든요. 이게 너무 잘 맞아가지고 어떻게 한 거예요?
여기는 사실 옵션으로 타일을 고르셔가지고 <laughs> 네, 주방거실을 타일을 고르셨는데 처음 와서 이제 보니까 너무 안 예뻐가지고 네.
아, 아, 그 타일이 안 이뻐서 바꿨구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축 현장 하실 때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laughs>
내가 어떤 옵션을 초반에 고르냐에 따라서 공사를 할 건지 말 건지가 결정이 돼요.
네.
꼭 반드시 신축 현장 하실 때 옵션을 전문가한테 상담을 받고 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자, 들어가 봅시다. 아, 드레스룸을 이래서 공유하신다고 하신 거구나.
네.
진짜 크다, 드레스룸이. 이렇게 디귿자 형태의 스타일러도, 와, 이 스타일러도 되게 좋아 보이네.
가전에 좀 힘을 다 주셨거든요.
너무 좋다.
그래서 원래 안방의 기존 구조가 저희가 들어온 문이 원래 없었고요. 그냥 오픈형으로 뚫려 있어서 이쪽에는 페이크 도어로 안쪽에 들어가서 팬트리식으로 드레스룸을 사용하도록 계획이 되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저희가 그냥 철거를 해버리고 따님 방도 어차피 바로 맞은편으로 방을 쓰시기로 하셔서 여기를 그냥 큰 드레스룸으로 계획을 했어요.
네. 음. 아, 문 있으면은 문 열고 들어와서 또 쓰면 불편하잖아요.
네.
이걸 터버리면 훨씬 더 하기가 좋죠. 그리고 이 스타일러가 거울 역할도 하잖아요. 거울 역할 하니까 여기서 내가 옷을 탁 입고 보고 나가는 이런 형식으로 거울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잠깐만, 여기 화장대예요?
네, 화장대.
약간 이거 세라믹이 저기 상판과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거 빛 똑같은 건가요 혹시?
똑같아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반드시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또 다. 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철저한 계획하에 우리가 저기 세라믹 쓴 걸 남은 게 아니라 무드를 주기 위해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아주 깔끔하네요.
아, 그죠. 네. 무드와 비슷하니까요. 네.
근데 여기 수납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다.
네. 보통 화장대 공간이 난잡하게 나와 있으면 좀 깔끔하지가 않아서 화장품들은 다 이제 옆 장으로 수납하도록 계획을 했고, 자주 사용하시는 거는 이 화장품 냉장고 사용하신다고 하셔서 이것도 기기 맞춰서 제작을 해봤습니다.
음, 가전제품에 되게 진심이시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 서랍장 있으면 이렇게 앉았을 때 불편해요.
네.
여기다가 넣어서 사용이 더 용이하게 맞는 것도 여러분들 팁이니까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안방 화장실.
네.
니콜라스가 한번 들어가서 보여주시죠. 이야, 야, 안방 화장실 맞아요? 무슨 안방 화장실 이렇게 넓어? 근데 조명 설계를 너무 잘했다, 재밌게. 여기 수납이 여기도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수납이 있고 여기 드라이기도 쓸 수 있게끔 만들어놨고, 조명 설계가 제가 왜 좋다고 했냐면 간접이 이렇게 다양하게 은은하게 퍼지니까 간접 조명 켰을 때 느낌이 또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네. 네.
그죠?
네.
세면대는 아, 커스텀 했네요. 타일 세면대로. 음, 너무 깔끔하다. 여기는 조정역조가 있고 다 매립으로 하셨네요. 타일 색깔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입구에 있는 그 세라믹 컬러랑 좀 맞춰서 들어가니까 확실히 전체적인 tone and manner가 잘 어우러져서 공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안방, 여기가 따님방. 따님방이랑 자, 화장대, 그리고 드레스룸, 화장실까지 다 공유해서 쓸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머님과 따님과 사이가 진짜 좋은가 봐요.
완전 이제 친구 같으신 <laughs> 관계시더라고요.
아, 이거 너무 좋다. 여기가 따님 방. 와, 너무 깔끔하다.
여기도 이제 기존에 뭐 붙박이장이나 이런 거 따로 없이 그냥 드레스룸 쪽으로 옷이나 수납 이런 거 다 몰고 수납장도 기존에 사용 중이신 거 가져오신다고 하셔서 그렇게 지금 계획을 해봤습니다.
음. 음. 기존에는 여기 원래 오픈돼서 주방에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는데 도어로 공간 분리 시켜주면서 이렇게 방이 하나 셋업이 되면서 이 공용부를 사용할 수 있는 이 기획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동선도 되게 재밌게 풀어놔서 <laughs>
그리고 세라믹도 잘 활용해서 재고를 잘 해가지고 단가도 낮춘 것도 너무 잘하신 것 같고.
그죠, 최소한의 <laughs>
<laughs> 아무튼 코스트를 좀 줄이는 역할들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어요. 자, 그럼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지금 바로 나가시면 주방으로 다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바로 여기가 주방이네요. 아까 보셨던 그 주방입니다. 아, 그러면 따님은 되게 좋겠다. 목마르면 여기 와서 바로 물 마시면 되잖아요.
<laughs> 사실 따님방 동선이 제일 로얄 동선이거든요.
아, 진짜 로열티가 확실한 그런 공간이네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럼 다른 방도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방을 들어가면은 여기는 그냥 기본 신축 아파트니까 다 그대로 뒀네요.
네, 맞습니다.
장도 원래 있던 건가요?
장은 저희가 새로 제작을 했고 기존에 있던 장이랑 도배 색상이랑 이런 게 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셔서 요거는 저희가 할 들어갈 때 깔끔하게 했습니다.
아, 음. 아, 그리고 바로 크, 여기 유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밸런스를 지금 잡아서 맞춘 거잖아요.
그쵸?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차이잖아요. 솔직히 가벽을 이만큼 빼고 말고의 차이잖아요. 근데 이만큼 늘어나니까 주방 자체가 여기서 봤을 때 프라이빗해 보이고 공간 자체도 훨씬 더 좋아 보이고 공간 확장감이 좋아 보이고 이 가벽이 신의 한 수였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하, 너무 좋았어요. 스위치도 너무 좋다. 스테인리스 비싸잖아요.
비싸죠? 네.
니콜라스가 보니까 내가 느끼기에 공간 설계할 때 힘 줄 때 빡빡 주고 힘 뺄 때 팍팍 빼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아까 세라믹 구조.
아, 그니까 화장대 보셨죠?
<laughs> 네.
<laughs> 자, 여기 여기 화장실 너무 좋다.
<laughs>
세면대 너무 예쁘다. 완전 깔끔하다.
고객님께서 저희 <laughs> 채널 많이 보시거든요. 그래서 <laughs> 네.
하, 우리 구독자분이셨군요.
그래서 젠다이가 있는 형태가 싫다고 하셔서 좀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젠데이가 살짝 있는데?
<laughs> 요 변기 뒤쪽으로.
<laughs> 아, 변기 뒤쪽으로 여기 있어서 여기서 바로바로 쓸 수도 있고 수납으로 가릴 수도 있고, 수건 같은 경우는 또 여기다 이렇게 껴놓고 사용이 가능하고 여기는 이렇게 수건 걸어놓고 사용도 가능하잖아요.
네, 변기 뒤쪽으로. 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도 수납이 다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노출돼서 깔끔하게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가벽을 통해서 기존에 그 오픈돼 있던 그런 부분들을 훨씬 더 깔끔하게 제어를 시켜놨고 조명도 이 인치들을 탁 넣어놓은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샤워하는 공간인데 선반이 되게 깔끔해요. 타일이랑 이 라인을 딱 정갈하게 맞춰놓으니까 굉장히 깔끔하네요. 이제 마지막 방이 남았네요. 자, 드디어 마지막 방이에요. 아, 이거 언제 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안쪽 가볼게요. 아, 여기가 이제 아버님 방. 근데 아버님 방 입구에다 너무, 너무 여기다 이렇게 <laughs> 해놓으신 거 아니에요?
요거는 프라이빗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아, 더 프라이빗하게 동선 아주 딱 분리가 아주 철저한 그런 공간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근데 되게 럭셔리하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여기는 뭐 크게 손대진 않고 기존의 아버님 침대랑 테이블 이것만 기존 거 세팅한 거죠?
네, 여기는 이제 원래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었는데 조금 더 이제 넓게 쓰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쪽을 철거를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공간 셋업 할 때는 어, 기존에 살리시는 건 이 정도 살려도 내가 어떻게 스타일링하냐에 따라서 공간이 충분히 괜찮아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몰딩하고 도배만 깔끔하게 해도 이런 공간 나오니까 굳이 신축인데 돈 쓰지 않아도 될 부분은 과감하게 비용 투자를 하지 않고도 이렇게 좋은 공간이 나올 수 있다라는 사례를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공간 어떻게 보셨나요? 아, 이번 공간은 참 니콜라스가 기가 막히게 설계한 그런 공간인데 니콜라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신축이다 보니까 저희가 다른 현장 진행할 때도 물론 계획이 중요하지만 신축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면서 저희가 공사를 할 때 더 철저한 계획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우리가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 새 제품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붙박이장도 있고 아니면 방에 마루도 있고 도배도 깔끔한데, 근데 굳이 그런 데다가 다 비용 투자해가지고 새 걸로 만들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
근데 이런 공용부, 우리가 들어왔을 때마다 이렇게 답답한 공간들, 이런 것들은 개선이 필요하기 때문에 확실히 내가 어디에 비용을 제대로 투자하고 어디에 힘을 주고 어디에 힘을 뺄지를 결정하는 게 이번 공간의 어떤 좋은 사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이번에 고객님께도 니콜라스 한마디 해주세요.
지금 또 앞에서 저희 촬영하는 거 구경하신다고 보고 계시는데 좀 아쉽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정이 드셨는데 이제 헤어져야 되니까
음, 되게 이런 말을 들을 때 참 감사한 것 같아요.
그럴 때가 가장 보람찬 것 같습니다.
음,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는 항상 디자인하고 있고요. 니콜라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ake me back into your arms, and I'll never let you down, let you down. Take me back into your arms.